아, 여러분 즐거우시죠? 네! 즐거우세요? 네! 아, 저도 너무 즐, 즐거워요. 아, 춤도 안 추는데 지금 땀날라 그래요. 네, 오늘 진짜 너무 즐겁고, 어, 그리고 어, 어제랑 또 의상이 조금 달라졌어요. 또로롱. 네, 오늘은 초록이고요. <laughs> 네. 아, 이렇게 어, 신나는 곡들 또 함께 들려드렸는데, 어, 뭔가 막 여러분 막 일어나고 시, 싶고 막, 막 미치겠죠? 네, 그러면 뭐, 어, 이 층은 위험하니까 안 되고, 아, 왜 걱정을 해줘도 나는 맨날 어, 이 얘기를 듣는 거예요? 네. 그러면은, 그러면은 뭐 이 층 뭐 신나면은 그냥 거기서 막 춤추셔도 되고, 진짜 뭐 다치지만 않게 그 뭐 자리에서 네, 춤추셔도 되고, 또 일 층 분들도 어, 그냥 이제 편하게 누가 앞에서 누가 한 명 일어나잖아요. 안 보여가지고 다 이렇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그냥 어, 총대 메고서 이렇게 또 너무 신나면 이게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일어나셔서 이렇게 편하게 어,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연말에 진짜 공연할 때는 너무 추웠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졌어요. 참 많이 이제 덥죠? 네. 봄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여름인 것 같아요. 어, 저는 왜요? 지금 나, 나만 빼고 왜, 왜 웃는 거예요? 네. 저는 아, 갑자기 아, 귀엽다고 하니까 생각났는데, 저는 사실 지금도 어떤 포인트가 귀여웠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직 저도 좀 이렇게 뭐 팬분들의 마음을 좀 많이 알아채려고 이제 좀 노력하는 편이긴 한데, 저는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과 어, 조금 더 다가가려면 나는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, 그 자켓 사진이 이제 처음에 공개될 때 네, 그 뭐야 저는 그때 이제 내, 내 의를 안 입고, 아니 셔츠를 안 입고 이제 자켓만 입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아 이거는 당연히 이제 팬분들은 이게 내의를 안 입었으니까 이거는 좋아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, 여기까지는 내가 알고 있었어요. 왜냐면 이제 나도 십 년 차니까 이제 그 정도는 알거든요. 근데 나는 그것보다 왜 맨발을 더 좋아하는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요? 왜 좋아하는 거예요? 그냥 자주 볼 수 없는 곳이니까 그런 건가? 네, 그러면 뭐 그래서 저도 고민을 했죠. 이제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아, 이거를 뭐 오늘 벗고 가야 되나, 뭐 이은미 선생님처럼 좀 이렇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어, 그래도 좀 무대 위에 이렇게 좀 따가운 것들이 있으니까 오늘은 좀 신발 신고 하고, 나중에 뭐 혹시 저희 뭐 그런 데 있잖아요. 뭐 조금 나이 많이 들어서 우리 뭐 이것저것 얘기하고 있잖아요. 뭐 그 뭐지? 이거 아 디너쇼 뭐 이런 것도 있고, 사실 좀 더 요새는 컨텐츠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 그런 거 있잖아요. 노천탕 콘서트 그런 거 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맨발로 있으면 되니까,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네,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요새는 컨텐츠 싸움이잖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앉아있으니까 좀 편하죠? 네. 저도 좀 앉아있을게요. 잠시만요. 네, 이제 다음 노래 바로 이어가 볼 건데요. 제가 조금 전에 어, 신나면 일어서도 된다고 얘기를